아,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긔긔완입니다. 오늘 제가 준비한 컨텐츠는 바로 화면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맨날 파라곤만 타고 다니다가 드디어 듀얼 부스터가 장착된 플라즈마를 구매하게 되었습니다. 차가 나왔습니다. 이거 두 개 중에 사실 뭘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. 개인적으로 이게 좀 탐나네요. 자, 드디어 와, 듀얼 부스터까지 하니까 개빠르네. 오, 삼백 삼백. 어, 그냥 나오는데? 고가 한번 달려보겠습니다. 아, 듀얼 부스터가 이렇게 좋다니. 오, 속도가 쭉쭉 올라가. 여기서 오, 와, 속도. 오, 또, 또 익시드가 생겼어. 아니, <laughs> 익시드 몇 번 쓸 수 있는 거야? 또, 또 생기나, 익시드? 오, 또 생겼어. 또 생겼어. 와, 거지같이 달렸는데 그냥 삼십칠이 나와버리네. 야, 이거 각 잡고 하면 그냥 삼십육 초 나올 것 같은데. 오.
야, 집중을 더 하면은 삼십오 초까지 되겠다. 아니 진짜 나도 달리면서 감속 관리가 안 돼서 아 이거는 그냥 삼십칠 초다라고 생각했는데 와 진짜 빠르네요. 탄력을 한번 볼까요? 오! 와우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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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쳤다 이거. 야 이거 미쳤다 진짜. 와 진짜 너무 좋다라는 말밖에 안 나와. 파라곤만 타다가 이거 타니까 프렉시드 한번 모아볼게요. 나 박는 줄 알았는데. 프렉시드 마지막에 프렉시드. 와우! 오! 와 진짜 너무 <laughs> 빠르다. 맞네. 아니 카트 바디가 작아서 박을 구간인데 안 박아요. 아 이거, 이건, 이건 내가 실수한 거. 와 탄력 좋고. 우와 이걸 안 박어. 나 박을 줄 알았는데. 와 진짜. 와 개빠르다. 와. 어 베타 뭐야? 병마용에서 이런 베타 처음인데. 우와! 와 일 트 만에 삼십팔 초가 나왔어. 들어와보세요. 팀전으로 한번 해봅시다. 삼십오 초! 아니 멀티 삼십오 초! 미친 거 아니야? 웬만한 실수를 안 하고 있어요 지금. 와 멀티 삼십칠! 와! <laughs> 그동안 차가 똥이었구나.
아, 미쳤네요. 카트가. 놀라운 카트네요. 아, 경이로운 속도에. 죄송합니다. 아, 근데 이 차를 타니까 나의 실력이 향상된 것 같아. 근데 이제 그건 없지. 내가 이제 그 뭐야, 그거 타잖아. 파라곤이었을 때 그 은신 익시드 그거를 못 쓴다는 거네. 마지막 싸움이다 이거. <laughs> 나와 씨. 나와! 내가 이겼다 이제. 내가 이겼다. 내가 이겼다. 올해 이렇게 제가 일 년 동안 버틴 파라곤을 버리고 플라즈마를 타봤는데 진짜 모든 맵이 거의 원투만의 신기록이 나오던지 아니면 제가 파라곤 시절에 정말 두세 시간씩 빠지게 했던 그 맵들의 신기록이 이걸로 원투만에 다 나왔어요. 진짜 좋네요. 진짜 좋아요. 진짜.